지금 보시는 모델은 Q two 삼십오 TDI 프리미엄 모델이고 S라인 패키지가 적용돼서 이렇게 그릴 디자인이나 범퍼 디자인도 틀리고 휠도 좀 더 큰 휠로 들어가고요. 뒷모습도 좀 스포티하게 적용이 됩니다. 되게 또 소형 모델이지만 볼륨감도 괜찮고 또 금액대도 저렴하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괜찮고 실내 디자인도 되게 또 스포티하죠. 그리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여기도 들어가고 차값도 되게 저렴한 데다가 할인도 조금 되고 있어갖고 구매 시 되게 괜찮습니다. 지금 이 모델도 바로 출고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Q two 삼십오 TDI 컴포트 모델도 있고 이제 프리미엄 이 모델도 있고요. 프리미엄은 이제 S라인 패키지가 적용됐고 연락 주시면 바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아기자기한 디자인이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